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요셉의 성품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맡은 일을 끝까지 책임지는 예, 성실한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요셉은 옛날 형님들의 안부를 알아보기 위해서 예, 세겜까지 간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없었죠. 예, 다른 곳으로 형님들이 이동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냥 집에 가도 될 텐데 아버지가 부탁한 일이기 때문에 물어물어서 사람들한테 알아내서 도단까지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아버지께 맡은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려는 성실한 모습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요셉은요, 이스마엘 상인들한테 팔려가서 이집트에 도착하는데 보디발이 요셉을 보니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인들한테 돈을 주고 사서 자기 집안일을 이게 보도록 한 것이죠. 아마도 처음에는 이 잡다한 일을 맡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을 하는 걸 보니까 참 지혜롭게 잘하는 것입니다. 다른 노예들하고 이 차원 자체가 다른 거죠. 그래서 승진에, 승진을 거듭해서 사절에 보니까 가정총무로 삼게 됩니다. 집안 전체를 총괄적으로 관리하는 청지기가 된 것이죠. 엄청 성공한 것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이 있죠. 요셉이 이렇게 보디발의 집에서 인정받고 승진하고 복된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은 이 절에 보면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그 매사에 열심히 한다고 출세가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하면 막 성공한다. 그러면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 대다수가 전부 다 성공했을 겁니다. 근데 열심히 해도 반대로 대다수가 성공하지 못하고 소수만이 성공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성공한 그 소수가 한 말이 뭐냐면 내가 실력이 있기 때문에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운이 좋아서 성공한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죠. 여기서 이렇게 말하는 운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적으로 바꾸게 되면 은혜입니다. 은혜. 사람의 노력으로 안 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안 되는 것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안 되는 것이 되는 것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콜링 장면 보십시오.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날은요, 안 되는 날이에요. 베테랑이 해서 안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주님이 나서지 않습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말씀에 순종해서 던져보니까 물고기가 잡히는데 그것도 두 배 가득하게 충만하게 잡힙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서 안 되는 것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되어지는 그런 기적이 있어요. 요셉이 그렇습니다. 원래 요셉은 형님들처럼 일을 제대로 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형님들 열심히 일할 때 채색 옷을 입고 있었거든요. 그냥 이걸 입고 집안에 있었다니까요. 이 채색 옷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거는 일 복장이 아니거든요. 그냥 응석바지로 살았고 아버지가 편애했기 때문에 아버지 품속에서 귀염둥이로 자란 사람이에요. 근데 보십시오. 하는 일마다 다 잘 된대요. 전부 다 형통하대요. 여러분, 이게 요셉의 능력입니까? 아니죠. 백 퍼센트 아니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래요. 실수가 있어서도 주님이 감춰주시고, 어설픈 것이 있었지만 주님이 덮어주시고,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었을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주님께서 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사울 왕이 열심히 안 살아서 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떠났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반면에 다윗도 마찬가지죠. 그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승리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는요, 매일 하루에도 엄청나게 많은 이 세균성 바이러스가 침투하게 됩니다. 이것을 방치하게 되면 우리는 몸에 병을 얻게 되고 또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 나이 되도록 아직 뭐 치명적인 병에도 안 걸리고 이렇게 아직 살아있는 이유는 뭐냐면, 세균이 침투하게 되면 이 백혈구가 알고 출동을 합니다. 그래서 세균을 이렇게 감싸버려요. 감싸가지고 그 속에서 분해시켜버립니다. 순식간에 전부 다 없애버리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백혈구 보고 너 움직여 이렇게 명령하니까 그들이 움직인 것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의지로 백혈구를 움직인 것입니까? 예, 그렇지 않죠. 예, 자기 스스로 그냥 알아서 한 것입니다. 알아서. 여러분, 마찬가지로 이 세상은요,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이렇게 두루 다녀요. 그러면서 우리 옆을 다니면서 삼킬 기회를 엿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우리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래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마귀들이 우리를 막 공격하려고 숨어서 기다릴 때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전부 쫓아내 주시고, 험한 꼴 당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오셔가지고 불로 악한 귀신들을 전부 다 소멸시켜 주시고, 큰 시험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 앞에 놓인 이 장애물들을 전부 다 제거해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승리하는 비결은요, 내게 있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저는 요셉처럼 여러분의 인생에도 주님의 동행하심 때문에 형통의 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여러분들만 고백하시겠습니까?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오직 예수.